소리 없이 스며드는 공포, 지구온난화. 세계적으로 기상이변이 빈번해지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제 희망의 미래를 이야기해야 합니다. 전 세계에서 시작된 이상기후의 시대. 그동안 빠르게 성장해온 산업화와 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무분별한 개발을 통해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결과 지구가 시름시름 앓고 있습니다. 최근 한반도는 아열대 기후로 진입했고 기후변화로 인한 생태계의 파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 우리 모두 깊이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 과연 기후변화의 대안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대나무. 대나무는 분류학적으로 나무가 아니라 풀과에 속하는 식물이지만 탄소순환 관점에서는 나무와 비견될 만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빠른 성장속도와 최고의 탄소 흡수 능력을 가진 대나무는 뿌리부터 잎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어 바이오 산업과 섬유, 친환경적인 건축 자재를 넘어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 흡수에 탁월한 능력을 지녀 효용가치가 무궁무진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나무 숲의 피톤치드 함량은 편백나무 숲보다 2배 이상 높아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산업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에 대나무가 활용되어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할 미래에너지 대나무. 대나무는 세계 경제 발전을 이끌 놀라운 미래 자원입니다. 대숲에서 걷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정화되는 이 신비로운 느낌. 바로 대나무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대나무의 고장 담양에서는 2015년에 개최되는 세계 대나무 박람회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지속가능한 생태도시를 비전으로 대나무 산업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대나무는 세계 속의 대나무로 한 단계 성장할 것입니다. 아픈 지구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는 대나무. 앞으로 다가올 2015 세계 대나무 박람회에서 대나무의 모든 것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